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도농복합도시 광주에 아주 특별한 농부들이 있습니다.
갈등이 심하다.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
아이 진짜 그만해! <laughs>
치갈자에다 등나무 등자가 얽혀 있는 거, 이게 갈등이야.
내가 들어주니까 하지. <laughs>
귀농을 통해서 자연에서의 삶을 제대로 즐기고 또 배우는 농사짓는 철학자.
전지를 많이 하는 공원 같은 데는 공자나무고, 깊은 산속에 자연적으로 절로 자라는 건 노자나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루 종일 두 팔 벌리고 서서 기도하는 나무. 오, 얘네들도 이렇게 예쁘다, 고마워 다 알아듣는데요. 그리고 가끔 이렇게 뽀뽀도 해주고 <laughs> 그래.
귀농 후 자연이 주는 즐거움을 매일 느끼고 있다는 부부. 이런 기쁨을 주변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게 꿈이라는데요.
이뻐 이뻐. <laughs> 맛있어. <laughs>
삶이 자연이고 자연이 삶인 농부의 삶을 누구보다 즐기는 부부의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도시에 해당하는 10개 동과 농촌에 해당하는 2개의 읍, 4개의 면이 공존하는 도농복합도시 광주. 도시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수도권 농촌으로 귀농 귀촌을 하려는 이들의 관심이 높은 도시이기도 한데요. 이런 장점 때문에 퇴촌면으로 귀농을 한 이들이 있습니다. 8년째 블루베리 농사를 짓는 부부인데요.
아니, 제일 좋은 건 내가 먹어. 제일 나쁜 것도 내가 먹고. <laughs>
그러면 뭐 고객들은 뭐 중간치만 드시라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제일 좋은 걸 보내드려야지.
내가 잘 키웠나 봐야지. 내가 먹어보고 당도가 얼만지, 새콤함과 달콤함의 조화가 어쩐지 이걸 맛을 보면서 따야 돼요. 그래야지 아, 어떤 양분이 더 필요하구나, 어떤 물이 더 필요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죠.
오호호호. <laughs> 참. 네.
재밌는 거는 나무 키가 높은 게 있어요. 근데 집사람은 그걸 못 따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못 따면서 잘난 체 하냐고.
티격태격하면서도 손은 블루베리 수확에 바쁜 요즘. 블루베리는 슈퍼푸드라고 불릴 정도로 항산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품종별로 수확 시기는 다르지만 여름이 시작될 무렵부터 나서 여름 대표 과일로 꼽히고 있습니다. 부부의 농장에는 블루베리 나무만 700주가 있는데요. 수확을 한 지 올해로 5년째입니다.
얘들도 어릴 때 3살 때 데려와가지고 크니까 꼭 뭐랄까 애기 같아. 또 이렇게 열매를 맺어주니까 너무 감사하고 햇빛에 감사하고 자연에 감사하고.
선보 씨와 아내 애순 씨의 정성으로 키워낸 블루베리. 씨알 참 굵네요.
다른
따는 바구니를 보면 제가 따는 양이 훨씬 빨라요. 빨리 차지. 손에 딱딱 익은 거는 따라와, 지가. 딸 때 보면 느낌이 딱 와요. 갈수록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 이제.
아니, 우리 농사를 접은 적도 없는데 처음 나무를 키우는 기쁨으로 키우다 보니까 농사도 <laughs> 이렇게 열매가 맺혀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잘 짓는 분들 유튜브도 많이 보고 책도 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풀도 매주고 꽃도 솎아주고 또 벌레가 있나 없나도 보고, 그러니까 아무튼 보살피니까.
농부들 속담이 있어요. 집에서 가까운 논이 더 잘 된다, 농사가. 한 번 더 둘러보니까.
해발 250m에 자리한 부부의 농장 규모는 2644제곱미터, 그러니까 800평인데요. 블루베리와 함께 아로니아까지 총 1,100주를 심어뒀습니다. 별다른 약을 치지 않고 키우다 보니 매일 풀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데요.
왜 이렇게 풀이 무성하게 내버려뒀어요? 관리를 잘 하셔야지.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오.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겁니다, 프로는.
언제 이렇게 낚시를 잘 하셨지?
10살 때부터 소꼴을 뱄거든요. 10년 동안.
정말.
옛날에 소 사료가 없었어요.
돼지의 아들이었구만, 그때부터.
날마다 소꼴을 뱄어요. 되는 게 아니야. 막 낫이 날라다녀. 이렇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야.
아유, 잘하신다. 예초기를 사자고 그렇게 해도 저렇게 안 사고 저렇게 낫으로 이렇게 몇 년 동안 하셨답니다. <laughs> 아유, 참. 원래 실력이 좋으셨구만. <laughs>
장흥이 고향인 선보 씨, 중학교를 다닐 때까지 늘 풀 베는 일을 했는데요. 그게 몸에 익어 낯지른 선수급입니다.
오늘 목표 끝. 풀은 다 뱄어요.
그 사이 아내 애순 씨는 수확에 나섰는데요.
아유, 오늘의 수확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유, 잘 연그렇네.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오, 싱싱하고.
예, 그것도 좋네.
감사합니다. 호호호. 부추도 있고, 취나물도 있고.
귀농 전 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선보 씨. 아내 애순 씨는 간호사로 시작해 보건교사로 일했는데요. 도시보다는 시골이 좋았던 부부. 13년 전 곤지암 쪽으로 귀촌을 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살다 보니 농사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당시 강사였던 터라 수입에 대한 걱정이 많았던 선보 씨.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귀농을 선택, 8년 전 퇴촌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작물도 이왕이면 자연 그대로 키울 수 있는 걸 찾다 블루베리 농사를 시작한 건데요. 농부로 매일 마주하는 자연을 이웃이나 지인들과 함께 누리는 것이 목표라는 부부. 이를 위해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한바탕 농장 관리를 끝내고 난 후
머리 좀 감으려고요.
수확철인 요즘은 고온의 습도도 높은 시기. 잠깐만 움직여도 온몸에 땀이 비오듯 흐르는데요.
저희는 맑고 좋은 물이 나와서 이거는 참 감사해요. 그래서 일하다 더우면 이렇게 머리도 감고 샴푸를 거의 안 써요.
이야, 정말 시원해 보이네요. 이렇게 지하수로 땀을 씻어내는 게 선보 씨만의 더위 퇴치법이라고 하는데요. 자연 속에서 모든 방법을 찾는 건 농부가 되어 얻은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아, 개운하니 좋죠.
오랜만에 해가 난 그날 오후, 선보 씨가 서둘러 농장을 나섭니다. 농장 아랫마을까지 내려온 선보 씨. 아내까지 남겨두고 대체 어디 가는 걸까요?
예, 안녕하세요. 아, 찾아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는 내비가 잘 못 잡아줘요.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로 에스코트하러 왔습니다. 예.
농장을 찾은 손님들인데요. 농장이 산 초입에 있는 데다 풀과 나무까지 무성한 요즘은 농장 입구 찾기도 쉽지 않아 마중을 나온 겁니다.
어서 와요. 안녕. 전에도 왔었지?
오늘 농장을 찾은 이들은 선보 씨 가족과 지인들인데요. 농장을 꾸리고 나서 찾아오는 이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손님들 오셨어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아기들 왔어?
강아지.
응? 강아지? 애쓰셨어요, 오신이라고. <laughs>
이거 언니야 냉장고 넣어놔야 돼. 이거는 이거 저거.
네, 그렇지.
커피.
김치?
이거는 그럼 밑에다 넣어놓을까?
그래야 되겠다.
김치.
아우, 너무 멀. 아니야. 여기다 일단 넣어놓지.
어? 일단 넣어놓을 자리 없잖아.
더 넣어놓고. 최고, 최고. 특히 이번에는 <laughs> 담을 시간이 너무 없었어.
그리고 우리 고모들이 이렇게 천사랍니다.
<laughs>
몇째 고모지?
신우가 그러니까 6명이서 세 번째. <laughs> 세 번째.
나도 헷갈려요, 나도. <laughs> 6명이라.
8남매지, 총 8남매인데.
나도 여동생들 이름이 가물가물해. <laughs>
오빠, 이거 일하고 나서
쉴 때 입으면 좋겠네. 고마워요.
적으면은 살 빼고. 이런 동생 없어.
그럼요. 성은이 만그가.
<laughs> 오랜만에 농장이 북적북적하네요.
노박이지?
응?
왜 노박이야?
뭐가?
너도 이러고?
지우 좋아하잖아. 싫어해?
너도 좋아해.
좋아해.
너희 좋아해.
자, 올라와요.
저기 앉아서 예쁘게 가서 의자 앉아서 먹어.
커피 마시러 갑시다.
올라가요.
고생하셨네.
사람들과 만나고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선보 씨네 부부. 도시에 있는 지인들이 언제든 와서 쉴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어 도시와 가까운 퇴촌에 농장을 꾸린 거라네요.
맛있다.
물기가 많아 좋다. 냉이도
냉이도 캐고 밥도 고기도 구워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얘기도 나누고 쉬기도 하고.
와, 기분이 신나다. 아부야.
야, 니네 진짜 신났다.
아부야. 은비단. 깨끗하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어?
갔다 올게.
알았어. 블루베리 잘 따라고.
한 두둑에 두 명이서 두 명이.
블루베리는 비가 오거나 이슬이 많을 때는 수확 불가. 장마철에 잠깐 해가 난 터라 지인들까지 수확에 총 출동한 건데요.
막 손만 대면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러네요. 우수수.
이게 녹익어서. 와, 이거 너무 너무
포도다, 포도. 완전히 포도 알이다, 포도 알.
알이 너무 그거.
포도야, 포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먹어봤어, 이거 있어?
아니요.
먹어보라니까 좀.
아, 그게 아니고. 아니, 지금 빨리 따야 돼.
아이고, 괜찮아. 먹는 게 남는 게요.
아, 재밌어서.
뭐가 이렇게 재밌으신 거예요?
그냥 열매 색깔을 보라색을 제가 좋아해서 그런지 더 기뻐요.
맞아, 보라색 최고 좋아하지.
이렇게 수확하는 날 여럿이 모이니까 축제 같네.
갖다 그거.
뭐 여태 뭐 했어? 나 이만큼 딸 동안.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리 담아봐봐.
주세요, 주세요. 일당 주지 말아야 되겠네 오늘.
나는 먹고 간다고.
네.
블루베리 바구니에 가득 찬 무게로 일당을 드리니까 열심히 하셔요.
네.
네.
그럼 돌멩이 얹어놓는다.
아니, 저번에 내가 제일 많이 땄어. 기억하시죠?
어?
예.
서둘러 수확을 마치고 늦은 점심 준비에 나선 사이
아, 뜨거워. 아, 배고팠구나.
오늘 점심 메뉴는 국수. 여름이면 빠질 수 없는 별미 콩국수입니다. 진한 콩국물에 얼음 동동 띄운 국수 하나면 그야말로 더위가 싹 가시는데요. 거기에 고명까지 올려주면 알록달록한 콩국수 완성입니다.
이야, 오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식사하시죠. 다 앉으세요.
수확으로 한바탕 땀을 흘리고 난 뒤에 식사. 아, 얼마나 꿀맛일까요? 농부가 되고 나서야 밥맛 좋다는 말을 제대로 알게 됐다는 부부.
아니, 할머니도.
블루베리 콩국수도 처음 먹어보네.
맛있던데 블루베리 먹으니까.
콩국이 되게 진하다.
그래, 알았어. 이리 와. 주야. 응, 아까 샀잖아.
맛있다. 다 준비해 오셨고 밑반찬, 김치까지.
이거 다 가져왔어요.
이것도 찬조 출연이에요. 이 박민정 님.
양파, 피클.
맛있다. 와. 잘하신다.
이렇게 놔두면 되지.
일할라 이거 할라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올 때는 그냥 먹을 거를 해와요. 그러면 언니가 편하잖아요.
와, 고마워.
우리는 이런 거 해주면서 언니가 편하고 행복하면 된겨요. <laughs>
이렇게 우리가 너무 고맙다. 고마워요.
네.
사랑해요.
나도.
<laughs> 예쁜 이들이 와가지고 더 좋구만.
이렇게 사람들 소리가 넘쳐나는 누구에게나 열린 농장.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것이 선보 씨 부부의 꿈입니다.
지인들도 모두 돌아가고 부부도 퇴근길에 나섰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아 그동안은 수확도 판매도 지인들 위주로 했는데요. 평균 수확량은 1톤. 올해는 더 늘어날 걸 대비해 새로운 판로를 고민 중입니다. 여러 생각 끝에 농장 인근에 있는 농산물 공동 직판장을 찾았는데요.
반응이 좋을지 모르겠네. 그래도 주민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니까 우리 그 품평회를 한번 해봐야지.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어제 전화드린 김선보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저희가 블루베리를 좀 가져와서 매장에서 이렇게 좀 한번 시판을 해볼까 하고.
아, 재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알이 굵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한 팩에 15,000원 해도 될까요?
예, 예, 그 정도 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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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하시고.
두 가지 품종이에요. 예.
예. 아, 품종이 다른 건가요, 이게?
예, 예, 품종. 요 납작한 거 리버티, 동글동글한 거 듀크.
예, 예.
듀크, 듀크.
이곳은 광주시에서 운영하는 로컬 직판장인데요. 소규모 생산자, 그러니까 텃밭에서 나오는 농산물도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현재 160여 곳의 농장이 이곳에 등록해두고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대충 내용을 다 적어주실 필요는 없고요.
퇴촌면. 예, 예. 계좌명은 적어야죠.
예, 예, 정산이 가능하니까.
예.
예.
쇳불도 단김에 뺀다고 입점 결정.
저기가
새로운 판로가 생긴 겁니다.
성함하고 사인만
예.
여기는 냉장 보관을 하면서 그나마 4일 정도 판매를 하는데 4일 돼서 안 팔리면 빼요.
예, 예.
로컬에 납품을 하시는 부분은 버티는 게 필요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감안을 하셔야 돼요. 로컬 매장에 대한 부분.
예, 예. 예.
저도 이게 사고 싶은 게 많아서 예, 좀 몇 가지 살까
예.
아니, 여보, 우리 판 것만큼만 삽시다.
해요.
<laughs>
진열도 웬만하면 본인이 하시는 거고 원래.
네, 한번 볼게요, 제가. 예. 어떻게 하는가. 예.
선보 씨에게는 모든 것이 처음인데요. 작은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배우려고 애를 씁니다. 배정받은 자리를 확인하고 정성 들여 진열하는 선보 씨.
<laughs> 이런 경험을 하다니. 블루베리 예, 뭐.
첫 시작인데 친구들 잘 팔리도록 <laughs> 해줘. 고마워. 사랑해.
아유, <laughs> 진짜. 우리 이렇게 딱 상품으로 되니까 또 감회가 새로운데?
감회가 새롭네. 예.
부부에게는 새로운 도전인 매장 판매. 잘 되길 바라봅니다.
고추장. 아, 토마토 고추장.
한창 매장을 다니며 보던 애순 씨의 눈에 포착된 것은 농산물 가공식품.
그리고 나중에 우리 블루베리 잼을 만들어 가지고, 응, 여기다 하면 되지.
그러지. 여기도 해도 되지.
블루베리 잼.
오케이.
응, 응.
아, 가공해서.
응.
아, 아이디어 좋다.
좋은 병을 사가지고. 응?
그렇지.
응.
멸균 처리해서.
응, 응.
아니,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청도 나오잖아. 살구청, 딸기청, passion fruits 이게 나오니까 우리 블루베리 잼도 만들고 청도 만들어도 되겠네.
그러니까 좋은 병에다가 이제 사업자 이런 거 이름을 이제 붙이면 되지.
그렇지.
응.
열심히 하실래요?
예, 예.
우리 잼 만들면 되겠다, 언니.
판매뿐 아니라 가공품 제조까지 새로운 도전에 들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포장지하고 사업자 그걸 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좋은 병. 여기 온 김에 필요한 거 사가지고 같이. 예.
좀 지쳐서 판매를 해볼게요.
예.
네.
네네.
우리도 블루베리도 싱싱하게 놓으면 잘 팔리겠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랜 고민이었던 판로 문제도 해결됐겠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부부의 집은 농장에서 차로 20분 거리 시내에 있습니다. 원래는 농장 근처에 살다가 공간이 필요해서 시내로 이사를 온 겁니다. 늦은 시간 집에 누군가 찾아온 모양인데요?
고맙습니다.
아하, 저녁 배달을 시켰나 보네요.
이야.
치킨이랍니다.
이야, 우리 아들이 선물했네. 엄마 아빠 애썼다고. 오, 맛있겠다. 지금 출장 가서 지금 없는데 제 집 안점인 아들이 하나 있어요.
새로운 판로를 뚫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이 보낸 선물입니다.
오늘 엄청 더웠는데 시원한 맥주 한잔 하셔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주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그래.
네, 많이 쓰셨어요.
오늘 진짜 막 갈증이 나더만 오늘 엄청.
아니, 모든 분들이 오늘은 정말, 응?
이제 많이 그러게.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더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짠. <laughs> 짠.
가끔 저녁 식사는 배달을 시켜서 해결하기도 하는데요. 농촌과 가까운 도시, 도농 복합도시에 사는 장점입니다.
잘 먹네. 사활이 공판장에 가니까 정말 엊그저께 지나치셨잖아. 그래서 여기를 꼭 와보고 싶다 했는데 오늘 가보니까 얼마나 잘 됐어.
아, 그리고 또 우리 거 한 팩이 나갔잖아요.
오, <laughs> 그러게.
나갔다고 문자가 딱 왔어. 이제 판매됐다고 한 팩이.
우리 게 갖다 놓자마자 나갔다고? 아유, 기쁘다.
많이가 아니라 처음 개시했다는 게.
어? 이쁘지?
블루베리를 내놓자마자 판매가 됐다는 반가운 소식. 시작이 좋네요. 그날 밤, 평소 같으면 잘 시간에 주방에 나선 애순 씨.
1kg 좀
블루베리로 뭔가 하려나 본데요.
이런 것들을 넣으면 새콤새콤해서 잘 좋은 것 같아요. 블루베리 잼은 이렇게 처음부터 설탕을 넣지 않고 으깨면서 요즘은 이게 알을 좀 살려서 만드는 그런 방법도 있더라고요. 에리스트리올 스테비아라는 건데 이 풀 잎에서 혈당을 올리지 않는 그런 당이 있어서 천연 설탕이에요. 그래서 당이 있는 분들 굉장히 스테비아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판매 시작도 순조롭겠다. 내친 김에 잼 만들기에 나섰는데요. 이왕 만드는 거 건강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재료까지 신경을 씁니다.
당분 정도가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건지 이렇게 보려면 이렇게 한번 맛을 보고 제 입맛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새콤하고 아주 상콤해요. 그래서 이 정도 되면 괜찮겠어요.
그 시각 남편 선보 씨는 어디에 있나 봤더니 2층에 있네요.
여기가 제 서재입니다. 농부의 서재입니다.
부부의 집은 복층 구조로 돼 있는데요. 2층은 남편 선보 씨만의 공간, 서재입니다. 이곳에 있는 책만 대략 5,000권. 어릴 적 전기도 없던 산골에 살다 보니 책이 참 귀했다는데요. 그때부터 책에 대한 애착이 생겼다는 선보 씨. 손에 들어온 책은 잘 버리지 못한다는데요. 전공만 4개를 하면서 근 40년 공부했던 책들이라 귀농하면서도 책들을 다 짊어지고 온 겁니다. 농부가 된 지금도 일을 마친 저녁이면 책을 읽고 공부를 하는 시간이 행복하다고 하네요.
아이고, 주경야독님. 아니, 평소 때는 주경야독을 해드려도, 응? 수학기 때는 무슨 이 책을 보고 그러셔. 아이, 그만 봐, 그만 봐.
아니, 그새 내가 보고 싶어요?
아이, 책을 덮어.
그새 내가 보고 싶냐고.
아유, 그게 아니라 책만 보지. 나를 좀 봐, 나를.
아, 이따가 좀 늦어지면 보지.
뭐 늦어지면 밤새도록, 밤새도록 봐, 밤새도록.
<laughs> 좀 늦어지면 봐야지.
안 돼, 안 돼. 수학할 때는 책을 보면 안 돼.
아, 그런다고 해서 내가 지금 농사일을 안 하냐고. 열심히 하지.
이 책을 샀으면 빌딩을, 아니, 아파트는 샀지. 내가 정말.
아니, 지식의 아파트에서 살잖아요.
아무튼 약속을 했잖아요. 책 안 사기로.
안 사는 게 아니라 조금 사기로 했죠. 말을 똑바로 해야죠.
진짜.
조금 사기로.
아이, 정말 날이면 날마다 오는 이 택배를 보면. 책 조금만 봐요.
네, 오늘은 피곤하니까 자고 내일 만나요.
네.
자연 속에서 살며 자연이 주는 걸 배우는 것이 선보 씨의 바람이었는데요. 농부로 살며 8년, 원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배우고 도전해가는 중입니다.